자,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. 식이 굉장히 더러워 보이는데 또 한편으로는 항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니까 두 개, 두 개 묶어서 한번 계산해 보면 뭔가 공통 부분이 나올 것 같아요. 인수분해 될 것 같아. 이 앞에 두 개를 fx 제곱으로 한번 묶어내 보면 남는 건 fx 빼기 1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뒤에 두 개를 마이너스 x제곱 한번 묶어보면 fx 빼기 1. 공통 부분 이렇게 나오는구나. 그러면 딱 딱 묶어냈을 때 fx 빼기 1 이거는 남는 게 미안, fx의 제곱이죠. Fx의 제곱 빼기 x제곱. 그럼 또 뭐도 보여? 합차가 보이지. 그래서 fx 빼기 1, 그 다음 fx 플러스 x, 그 다음 fx 빼기 x는 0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 마무리는 fx는 1 or fx는 마이너스 x or fx는 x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Fx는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가 돼주면 되는 거다. 뭐 두 개가 될 수도 있겠는데 좀 더 의미를 생각해 보면 fx는 1과 x가 동시에 될 수는 없겠죠. 맞나? 자, 여기서 좀 중요한 개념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fx다라는 것은 처음부터까지 계속 1의 값을 가집니다. 그리고 fx는 처음부터까지 계속 x의 값을 가집니다. Fx는 처음부터까지 마이너스 x를 그대로 값을 가집니다. 이 말이 아닙니다. 어떤 부분적으로는 1이 됐다가 또 어떤 부분적으로는 x가 됐다가 그리고 어떤 부분으로는 fx가 마이너스 x로 됐다가 이렇게 번갈아 갈 수도 있는 상황이야. 확실히 모르죠. 처음부터까지 1이 될 수도 있고 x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x가 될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1도 썼다가 x도 썼다가 마이너스 x 됐다가 이렇게 어떤 걸 써도 뭐 무방하다라는 겁니다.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 정도는 만족시켜줘야 된다는 거겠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렇다면 이렇게 합시다. Fx가 될 수 있는 후보들 y는 1, y는 마이너스 x, y는 x를 일단 다 그려볼게요. 그럼 y는 1은 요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는 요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 다음 y는 x는 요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. 맞지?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그림으로 보여줄게. Fx가 1이 될 수도 있고 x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x가 될 수 있다. 상황에 따라서 x도 됐다가 마이너스 x도 됐다가 1이 될 수도 있는 노릇이다 라는 것. 그 말을 그래프로도 한번 보여준다면 요게 여기에서는 y는 1, fx가 y는 1이었다가 이렇게 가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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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요렇게 x라는 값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야. 알겠니? 또 극단적인 예지만 fx가 뭐야?
Fx가 1이었다가 한 이쯤까지 1이었다가 갑자기 우리 갈아타는 거야. 갈아타다가 또 이때 다시 1이 됐다가 또 다시 x가 됐다가 이렇게 되어도 괜찮다라는 거겠죠. Fx가 말입니다. 근데 이 예를 든 그림은 fx가 될 수 없는 이유는 전구간 뭐래? 연속이래. 전구간 연속이니까 지금 그린 것처럼 fx가 불연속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 사실을 이용하면 뭡니까? Fx다라는 것은 1x 마이너스 x 이렇게 갈아탈 수 있는 곳의 위치는 요곳과 요곳과 요곳이다라는 것입니다. Fx가 이걸 선택했다가 여기에서 뜬금없이 이렇게 바뀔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갈아탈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럼 불연속이 돼버리니까. 갈아탈 수 있는 곳은 어디? 여기 가다가 이렇게 바뀌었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가는 이런 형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. 알겠죠? Fx 연속이 돼야 되니까 갈아탈 수 있는 곳의 위치를 정확하게 판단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문제 조건 더 읽어보면 fx를 결론적으로 그려보니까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0이래. 잉? 그러면 잘 봐봐. X는 미안, y는 1이라는 게 최대값이 돼야 되니까 y값 중에 최대값이 1이라는 거니까 1보다 넘어가는 1의 값보다 큰 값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후보들은 다 이미 지워져 버리면 되겠네. 이거는 아예 안 되고 요것도 아예 안 되겠네요. 그리고 최소값이 0이기 때문에 최소값이 0보다 작은 함수값이 0보다 작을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은 이미 지워버리면 되는 겁니다. 이 함수는 선택할 수가 없어. 그렇다면 말입니다. 여기에서 fx는 이것도 안 돼, 요것도 안 돼. 그렇다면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? 요거밖에 없어. 일단 y는 1이란 거. 요 범위에서는 fx가 1이란 거밖에 될 수가 없어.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갈아탈 수가 있죠. 여기서 갈아탈 수가 있는데 얘가 만약에 y는 1로 됐다가 안 갈아탄단 말입니다. 이렇게 쭉 갈 수밖에 없죠. 여기까지. 그 다음 여기에서 갈아탈 수가 없어요. 그럼 쭉 갈 수밖에 없어요. Y는 1밖에 될 수가 없어. 쭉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y는 1이 될 수밖에 없어. Fx는. 근데 그렇게 되면 fx는 최소값이 0이다라는 조건에 어긋나게 되겠죠. 그럼 무조건 여기서 갈아타줘야 돼. Y는 마이너스 x로 갈아타줘야 돼. 여기까지. 다시 한 번 더 이제 갈아탈 수 있는 위치에 왔지 않습니까? 여기서도 생각을 하셔야겠죠. 그 다음 여기서 이걸 쭉 내려갈 수가 있다 없다? 없다고. 그럼 최소값이 0이라는 걸 깨진다고. 그러면 여기까지 또 갈아타야겠죠. 또 갈아탔어요. 또 이제 바뀔 수 있는 위치에 왔어요. 갈아탈 수 있는 위치에 왔어. 맞지? 근데 여기서 또 올라갈 수가 있다고 없다고? 없다고. 그러면 또 갈아타야 된다는 거야. 그럼 결론적으로 fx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수밖에 없겠구나. 조건들을 생각했을 때 fx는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얘기한다는 겁니다.
자, 됐죠? 그럼 다 찾았어요. 그러면 여기에 정확한 x값은 마이너스 1, 여기는 x값이 1입니다. 뭐 쉽죠? y는 x랑 y는 1이랑 만나는 교점은 여기 1,1이고 그 다음 y는 1이랑 y는 마이너스 x랑 만나는 교점, 그 x좌표는 마이너스 1, 즉 마이너스 1,1입니다. 그래서 이건 찾는 건 어렵진 않았고, 그래서 f 마이너스 3분의 4는 x값이 마이너스 3분의 4인 게 이쯤에 있을 거니까 그 함수값은 1인 거고요. 그 다음 f0은 여기 있죠. f0은 0인 거고, 그 다음 f2분의 1은 여기 x의 2분의 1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여기에서는 y는 x 그래프니까 x의 2분의 1을 넣었을 때 y값 2분의 1, 즉 f2분의 1은 2분의 1이다 라는 걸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이 세 개를 더해주세요. 그러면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